네, 안녕하십니까. 주 지비스터디에서 길- 어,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송지영 강사입니다. 중삼, 중이 팔십 점 이상 학생을 대상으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 지문부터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어, 저기 저희 정수현 실장님. <laughs> 그 제가 그 디자이너로서 한때 굉장히 열심히 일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 실장님은 빨간색을 보시면 빨간색을 보시면 어떤 이미지나 감정이 떠오르시나요? 단어로. 열정, 흥분. 어, 정확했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거랑 열정과 흥분이 떠오르는 색깔입니다. 그래서 한번 그거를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를 생각하면서 이 지문을 살펴볼 텐데요. People may think that looking at red will make them angrier. 어, 이거 열정이나 흥분은 아니지만 어, 사람들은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어, 빨간색을 보면은 그것, 어, 그들을 이렇게 좀 화가 나게 만들 거라고 어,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However, 그러나 this picture shows that the opposite can be true. 그러나 이 그림은 그 반대가 사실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고 그림에 대한 설명이 나옵니다. By looking at the color red here, you can release from your anger. 어, 이곳에서의 빨간색을 본다면은 당신은 봄으로써 당신은 당신의 화가 좀 풀릴 수 있을 것이다. 화로부터. This picture is actually helping you calm down. 어, 빨간색이지만 당신을 어, 차분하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여러 가지 색깔이 조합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the woman in the picture is standing a vividly red room and is placing fruit in a bowl. 이제 전체적으로 빨간 방에 있어요, 여자가. 그리고 어, 속, 그 과일 광주리를 들고 있는데요. 아, 놓아져 있는데요. She seems to be carrying on her work in silence. As you watch the woman working dutifully at her task in this red room, your anger melts away instead of getting worse. 그래서 어, 이거 전체적으로는 빨간 방이지만, 그래서 빨간색이 보이지만 당신은 어, 더 나빠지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화가 어, 사라지는 것을 알 수 있다. 어, 덧붙여서 the yellow fruit on the table brings out positive and cheerful emotion. 그 빨간색과 대비돼서 <clears throat> 책상, 어, 테이블 위에 있는 노란 과일이 어, 그 감, 긍정적이고 밝은 그런 활기찬 감정을 이끌어낼 수 있다고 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At the same time, 동시에 the green and blue space outside the window causes healing and relaxing feelings. 어, 그 창문 바깥으로의 초록색과 어, 파란 공간이 어, 이제 치유와 어, 좀 편안한 감정을 어, 제공한다. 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The existence of these cool colors actually makes the heaviness of the red colors appearing a bit lighter. 어, 그래서 이, 요, 요 앞에는 지금 좀 차가운 계열의 색깔이 나왔잖아요. Green and blue. 근데 이런 그 cool 컬러들이 존재가 사실은 어, 빨간색의 그 무거움을 조금은 좀 가볍게 만드는 효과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색깔이 조화를 이루면서 어, 좀 힐링의 그림이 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A번 어, 주제는 빨간색도 차분한 감정을 가지게 한다로 정해보았습니다. 자, 먼저 일 번 체크 포인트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By looking at the uh, color red here, you can release from your anger. 어, 이제 능수동 문제로 파악을 했는데요. 당신의 화로부터 당신이 좀 풀어질 수 있을 것이다. 여기는 release는 능동이기 때문에 이것을 풀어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해서 수동으로 한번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오형식 문장으로 제가 파악을 했는데요. 그 주어가 이제 cool color, cool color의 그 존재가 어, 만든다. 그 빨간색들의 무거움을 조금은 더 발, 가볍게 어, 나타나도록 만든다 해서 어, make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으로 appearing을 appear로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하고 어, 감사합니다. 이 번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번 문제는 the younger 어, 한번 조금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younger brother said, "Let's go and find happiness together." 이제 두 형제가 나옵니다. Older brother, younger brother 해서 어, 큰형과 작은 이제 밑에 동생이 어, 주인공으로 등장하는데요. 어, 이제 어린 동생이 어, 얘기합니다. Let's go. 가서 find happiness together. 함께 행복을 찾아보자. No, said the old brother. 어, 형이 말합니다. 아니, how can you know this is true? 이것이 사실인지 우리가 어떻게 알아? What if the river is too wide? 만약에 강이 너무 넓다면. Besides, 그리고 게다가 will it be easy to take the cubs away from their mother? 어미곰으로부터 새끼곰을 가지고 오는 게 쉬울 것 같니? Instead of find happiness, we can be killed. 행복을 찾는 대신에 우리는 죽임을 당할 수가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the younger brother replied, 그 어린 동생이 얘기합니다. 좀 나이가 적은 동생이. How can you know if you don't try? 우리가 시도하지 않으면 어떻게 알지? They separated. 그들은 헤어져서 and they both went their own way. 각자의 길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younger brother의 이제 모험담이 나오는데요. Ran into the forest and swam across the river. 이제 숲을 헤치고 나가서 강을 건너기도 합니다. There was the bear. 그리고 곰이 있습니다. She was sleeping. 어미곰이기 때문에 새끼를 굉장히 보호하고자 할 텐데요. 자고 있었고 He took her cubs and ran up the mountain. <clears throat> 그는 이제 동생은 그 곰의 어, 새끼들을 안고 산으로 올라갑니다. When he reached the top, some people took him to their city and made of him their king. 어, 그 꼭대기에 정상에 올랐을 때 몇몇 사람들이 그를 그들의 도시로 데려가서 그들을 왕으로 삼습니다. There he lived as a king for five years. 그리고 오 년 동안 정, 어, 통치를 하게 되죠. 근데 이제 전쟁이 나서 왕좌를 잃게 되고 다시 이제 길에 서게 되는데 하루는 그 두 형제가 다시 만나게 돼서 어, 이제 형이 말합니다. You were once a king, but you have had a lot of trouble. 너는 한때 왕이었지만 너무, 너무 많은 이제 난관이 있었잖아. 이렇게 얘기하니까 어, 동생이 얘기합니다. I don't regret my choice. 나는 나의 선택을 후회하지 않아. I may have nothing now. 난 지금 아무것도 없지만 but I will always have something to remember. 나는 항상 기억하게 될 무언가가 있을 거야. 라고 해서 어, 끝냈습니다. 어, 주제를 정함에 있어서 조금 어, 왕이 된 남자로 정해보았는데요. 어, 조금 이제 너무 간단하게 하면 그러니까 모험을 모험을 감수하고 왕이 된 남자로 정해보았습니다. 어, 다, 왕자는 잃었지만 그래서 이 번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Instead of finding happiness, we can be killed. 어, 행복을 찾는 대신에 우리가 죽임을 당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Instead of라는 이 of 전치사 뒤에 명사나 동명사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그냥 동사 원형이 나오면 안 됩니다. 그래서 find를 finding으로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문제. So when he reached the top, some people took him to their city and made of him their king. 이것도 지금 오형식에서 조금 이렇게 전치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 이걸 뺐는데요. 어, 봉우리 선생님, 이 오형식에서 이 사, 사역동, 아, 이건 그냥 만들다라는 그 오형식 동사 중에 하나인데, 어, 목적어가 오고, 어, 명사나 형용사가 오는데 여기 명사가 왔고, 이 of가 굳이 필요 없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of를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형식이 두 개가 나와서 제가 조금 약간 하는데. 그러면 삼 분 잡고 문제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동사, 타동사 문제였습니다. release는 목적어를 바로 취하는 동사이므로 전치사 from을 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release from을 from을 삭제한 release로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문제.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그래서 appearing을 동사 원형의 appear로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문제에 자, 전치사의 목적어로서 명사나 동명사가 오기 때문에 동사 원형을 어, 동명사인 finding으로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문제 이제 오형식 make 목적어 사, 어, 명사나 형용사가 나오므로 어, of를 굳이 넣지 않겠습니다. 삭제하겠습니다. 그래서 출제율 난이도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모두 네 문제 모두 출제율이 어, 굉장히 높은 문제입니다. 그래서 어, 출제율 모두 제가 사 정도로 정해보긴 했는데요. 일 번 문제 자동사, 타동사 문제 어, 출제율 사로 정했고요. 난이도는 저도 캐치를 못했으므로 삼 점 오 정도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번 문제, 이 번 문제는 사역동사 문제로서 이것도 출제율이 굉장히 높고 어, 난이도 어, 삼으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문제, 이제 목적어로 동명사를 취하느냐, 투부정사를 취하느냐, 뭐 전체 목적어는 뭐를 취하느냐 이런 문제였는데 이것도 난이도가 상당히 높고 어, 아, 출제율이 상당히 높고 난이도 어, 삼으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형식 어, 이제 make에 대해서 얘기했는데요. 오형식 make는 어, 이제 명사나 목적어로 명사나 형용사가 올 수 있고 사역동사로 들어가면 또 틀려지고 사형식으로 들어가면 또 그 문제가 합쳐지면 애들이 굉장히 어, 헷갈려하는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출제율 빈번하게 되고 있고요. 난이도 삼 점 오 정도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준비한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송지영 선생님, 어, 그 낭낭하고 친절한 그런 목소리의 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그 지문 분석 같은 거에 전체적으로 쭉 훑으면서 잘 가셨는데 조금은 어, 지루해지는 느낌이 있으니까 그러다 보면 아이들이 어렵게 느낄 수가 있어요. 설명을 내가 충분히 하고 자세하게 하는데 애들은 오 따라오지를 못해. 그러니까 여기서 필요한 건 뭐냐? 간결하게 요약해주는 그 솜씨입니다. 요약, summary, 이게 아주 중요해요. 어려운 내용을 쉽게 만들어주잖아요. 요약을 하면은 벌려놓는 것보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생각을 해 주셨으면 좋겠고.